안녕하세요. 양평부동산 윤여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덕촌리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는 영상 속의 주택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먼저 들어오시는 도로면부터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도로면은요, 이 차선변에서 어, 얼마 안 들어옵니다. 한 들어오는 메다수가 한 백 미터도 안 될 것 같아요. 그 안 되는 길을 이렇게 마을길로 해서 들어오게 돼 있고요. 주차는 들어오셔갖고 되시면 세 대 이상 편하게 되실 수 있고요. 경계는 이렇게, 아, 조경수로 해갖고 경계를 해 놓으셨습니다. 먼저 주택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어, 바깥쪽에 외관부터 먼저 볼 건데요. 어, 야외 수도가 이렇게 한 옆으로 자리 차지하고 있고요. 네, 큰 단풍나무가 이렇게 데크 위를 그늘지게 해놓게 돼 있고요. 조금 오늘 늦게 나왔습니다. 아, 화면이 약간 어두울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옆쪽으로 지금 경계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주택 현관 뒤쪽, 그러니까 후면 쪽이죠. 후면 쪽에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아, 이 층 데크도 되어 있고 이 옆으로 아, 구거가 붙어 있습니다. 아, 맷집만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구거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물 좀 한번 볼게요. 지금 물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요즘 가물어 갖고 웬만한 데 다 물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하나 해 놓으셨습니다. 다리를 하나 해 놓으셨는데 그 이유가 요 앞에 보시면 이게 국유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텃밭을 이렇게 사용하고 계시고요. 텃밭이 지금 굉장히 넓습니다. 뭐 애진간한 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고추부터 해서 뭐 엄청 심으셨네요. 심어 놓으셨고, 지금 현재 이렇게 그나마 이것도 물이 흐르는 데가 지금 얼마 없습니다. 원체 가물어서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원체 물이 깨끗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 층 데크 아래로 해갖고요. 또 즐길 수 있게 이렇게 야외 테이블 갖다 놓으시고 이러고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쪽 옆으로는 창고를 냈는데요. 어, 이 창고 부분은 안쪽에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문이 되어 있습니다. 문이 되어 있어서 아래쪽 이쪽 계곡으로 내려가시는 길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상태이고요. 자, 그럼 앞쪽으로 해갖고요. 일 층하고 이 층 어, 방하고 실내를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일 층 앞에도 데크가 되어 있는데요. 데크가 그 군데군데 약간 파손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데크는 약간 손을 보셔야 할 것 같고요. 안에 실내 부분하고는 다, 어, 여기 사장님께서 전부 리모델링을 하셨고요. 이쪽으로 해서 보일러실과, 아, 자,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창고 사용하시고요. 이쪽으로는 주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되어 있습니다. 본 주택은 지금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계시는 거고요. 자, 아, 현관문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전실 우측으로 해서 붙박이 신발장 크게 되어 있고요. 거실에서 이렇게 싹 볼 수 있게 또 유리창이 되어 있네요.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은요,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창문을 양쪽에 세 군데를 해놔갖고요. 일조량 좋습니다. 그리고 집을 지을 때 애당초 매립형으로 이렇게 해서 벽난로를 해놓으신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 들어오셔서 어, 우측편, 우측편 방입니다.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크기 학생방보다 큰 형태로 방 크기 되어 있는데요. 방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욕실, 일 층 거실 욕실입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주방. 주방이 약간 돌아 앉아 있습니다. 주방 돌아 앉아 있는데 널찍하고요. 지금 보시면 수납 공간 충분합니다. 여기 지하수 사용하시니까요. 물 한번 틀어볼게요. 어우, 수압 좋습니다. 수압 좋고 주방 여기 보시면 공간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세탁실, 세탁실과 다용도실로 쓰고 계시고요. 여기는 아까 창고로 나가는 문입니다. 자, 지금 이제 돌아선 주방과 거실, 거실 보시고 나면 벽난로 옆으로 메인방이 있습니다. 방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파우더룸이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되어 있고, 되어 있고 안방 욕실. 아, 세탁기가, 세탁실이 있는데도요. 어, 이쪽에 또 세탁기가 하나 더 놓여 있네요. 자, 그러면 이 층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원룸형으로 아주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원룸형으로 큼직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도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아마 손님들 오시면 손님들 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큼직하게 원룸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으로 이 층 욕실입니다. 그리고 밖을 내다볼 수 있게 아주 창호가 크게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테라스를 한번 나가볼게요.
어, 여기 테라스 넓습니다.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옆집하고 이렇게 가림막 해 놓으셨고요. 지금 위에 보시면 어, 조명까지 다 달아 놓으셨어요. 다 달아 놓으셨고 이쪽에서 지금 물 흘러나가는 소리가 굉장히 잘 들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주변에 산과 물을 끼고 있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가진 주택이 별로 없는데요. 본주택은 건축한 연도는 꽤 됐습니다. 됐지만은 리모델링을 싹 하셨고요. 다 하신 상태이고, 그리고 아, 이런 조건의 위치에 아, 나올 수 있는 주택들이 드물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본주택에서는 용문역까지 한 차량 십 분 정도 거리면 들어갈 수 있고요. 어, 집까지 오시는 도로 상황 좋습니다. 소유주분께서 원하시는 매매 금액은 여기까지 양평부동산 윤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